안녕하세요. 자, 선생님들 이제 2월까지 어떻게 지내셨나요? 이제 많은 선생님들께서 이제 개론 저하고 이제 공부를 많이 하셨는데 혹시 3월부터 시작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저는 3월에서 10월까지 함께하는 그런 패키지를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3월에서 10월까지 운영하는 그런 패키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1, 2월 거는 빼고 풀팩하고 같은데 3월에서부터 10월까지만 운영하는 그런 패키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유아교육 과정부터 같이 합류하시는 거죠. 선생님들 혼자서 이제 공부하시는 그런 게 아니에요. 저희 이지선 유아임용은 1대1로 만남이 많은, 그리고 정말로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제 사랑과 저의 정성을 쏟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선생님들, 혼자 공부하는 거 너무 힘드시다면 이지선에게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가끔 선생님들에게 연락도 하고 또 문자도 보내고 이렇게 하면서 선생님들의 마음을 위로해 드리고 있고요. 혹시 뭐 선생님들께서는 저의 그냥 문자만 받고 뭐 이런 게 좋으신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저하고 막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또 마음의 위로를 받으시기 원하시는 선생님들도 있는데 선생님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공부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도 정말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자, 선생님들 공부하는 방법을 일단 잘 아셔야 또 합격할 수 있잖아요. 선생님들께서 공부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조금 틀어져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다 바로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지선의 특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더 이상 수업 시간에만 잠깐 함께하는 수험 생활이 아니다. 이제는 선생님들 생활 깊숙이에 제가 직접 들어가서 선생님들의 수험생활과 함께한다 라고 하는 특징이 이지선 유아임용의 정말 중요한 특징이기도 합니다. 물론 적중하고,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교수이면서 유아교육학과 학과장 교수 출신이라는 최고의 전문성, 물론 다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전문성보다도 더 중요한 건 전 선생님들을 정말 사랑하고 선생님들과 함께 한다는 거예요. 저는요, 뭐 구정, 추석 이런 거 안 쉬어요. 정말 선생님들과 함께 합니다. 밤에, 새벽에, 낮에 무조건 선생님들이 부르시면 저는 달려갑니다. 선생님들이 합격만 할 수 있다면 모든 것을 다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저는 그리고 저희는 모두 다 대학 교수진이 출제한 문제예요. 자, 우리 잘 아시는 것처럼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는 대학 교수진들을 출제 인력풀로 구성하고 있는 거 아시겠죠? 저도 출제 인력풀 교수였고, 또 저와 함께 협업을 하고 있는 문제를 출제해주고 있는 대학 교수진 역시 이렇게 한국교육과정 평가원 출제 인력풀에서 초빙하는 그런 정도의 레벨을 다 갖추고 있는 그런 교수진이에요. 부교수급, 대학에서 이제 조교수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부교수, 정교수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정년 트랙 교수이면서 뭐 이제 겸임 교수, 뭐 초빙 교수 앞에 뭔가 수식어가 붙었으면은 그거는 이제 대학의 진짜 교수는 아니잖아요. 정년 트랙 교수, 대학에 정말 자기 연구실이 있는 정년 트랙 교수는 조교수로 처음에 이제 들어가는데, 조교수는 이제 경력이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런 조교수 말고 부교수급 이상, 부교수, 정교수. 자, 요런 교수들이 함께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적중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험가에서 1대1로 밀착지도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이지선 교수밖에 없습니다. 자, 많은 수험생들이 이지선 교수에게 1대1 지도받고 정말 합격했다. 1대1 지도받고 10점 올랐다, 20점 올랐다, 너무나 많습니다. 자, 선생님들 1차는 물론 2차까지 직진으로 원스톱으로 바로 합격하고 싶다면 길은 이지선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당연히 내년에도 적중할 것입니다. 자, 3월에서 10월까지 어떤 과정으로 구성됐나 보신다면 일단 교육과정 반이 있습니다. 유아교육과정 요거는 이론반이에요. 이론반이고 유아교육과정 암기장반은 당연히 암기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답식 문제를 풀어보는 요 반은 문제반이에요. 자, 요 반이 쭉 같이 갑니다. 어떻게 같이 가냐고요? 토요일 날 강의를 해요. 토요일 날 아침에 유아교육 과정을 하고 토요일 날 오후에는 유아교육 과정 암기장. 그러니까 토요일 날 하루 와서 강의를 들으시면은 요 유아교육 과정 반은 싹 끝나는 거예요. 요게 끝나고 나면, 암기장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서답식 문제로 공부하는 유아교육 과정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혹시 직강에 오실 선생님들은 토요일 오전에는 이론을 들으시고 오후에는 암기가 끝나고 나면 그 다음 주차부터는 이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오전에는 유아교육과정 이론을 공부하시고 오후에는 문제를 풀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요일 날 하루면 유아교육과정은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논술 기초반이 진행 중인데, 자, 논술 심화반부터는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논술은 너무 잘 돼 있다, 나는 논술 들을 필요 없다, 이런 선생님들은 논술은 선택입니다. 그런데 나는 처음부터 논술 다 하고 싶다. 논술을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와 함께 논술을 하신 분들은 논술 강의에서 서답식 답안 연습이 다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 논술 자료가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그 논술 자료에서는 교육과정 문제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나중에 2차 면접 문제로도 많이 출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문제 중심 논술 심화하고 논술 문제풀이, 사실 이 두 반이면은 정말 논술이 탄탄하게 다 만들어질 건데, 그러나 요 반은 이제 선택이니까 논술이 필요 없으신 선생님들은 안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풀이반이 있는데 일단 기출 총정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출을 어떤 식으로 풀어드리냐 하면은 예를 들면 2025 유아임용이다. 1번부터 끝번까지 이렇게 풀어드려요. 그러니까 뭐 영역별로 모아서 풀어드리는 게 아니고 1번부터 교육과정 A 1번에 1번, 1번에 2, 1번에 3번, 교육과정 B 8번에 3번, 끝번까지 쫙 한 번에 다 풀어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한 문제 한 문제 풀어드리는 그런 식으로 기출을 정리하는 것은 이지선 유아임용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옛날 문제로 가면 한 20년 전 문제, 뭐 15년 전 문제 이렇게 옛날 문제로 가면은 그런 문제들은 이제 영역별로 묶어서 보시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최근 문제들은 전부 이렇게 한 문제 한 문제 다 풀어드립니다. 자, 그리고 진도별 문제풀이반도 1, 2, 3 이렇게 이제 세 반이 있어요. 자, 진도별 문제풀이반 같은 경우에는 요 반은 이제 가장 중요한 기본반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화반이고 여기는 이제 열린 문제 중심의 반입니다. 자, 그래서 문제풀이반도 1, 2, 3로 영역별 문제풀이도 1, 2, 3로 나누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실전 모의고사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반은 이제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래서 논술을 제외할 수도 있고 논술을 포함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저희는 직강에 오시는 선생님들은 1.5배수 100%가 넘는 거죠. 150% 영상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1.5배수니까 100%가 아니고 150%죠. 자, 그리고 인강 선생님들은 2배수를 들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200%를 들으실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직강 선생님들도 이제 오실 수 있고요. 인강도 오실 수 있습니다. 자, 요 강의를 선생님들께 추천합니다. 자, 선생님들 3월에서 10월까지 패키지. 자, 요 반에서 유아교육과정부터 시작하시려는 선생님들 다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의 공부는 더 이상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만 강의 듣고 혼자서 외로운 투쟁을 하는 그런 공부는 아닙니다. 언제나 언니 같은 지선쌤이 함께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이지선과 함께 꼭 합격하세요. 감사합니다.